2024년을 맞이해서 2023년 내가 잘 쓴 템, 2023년 내가 잘 쓴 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 첫 번째로는 마스카라 리무버. 제가 어느 날 마스카라 하는 거에 눈을 떴어요. 원래 속눈썹에 관심이 없었는데, 왜냐면 되게 아줌마 같아 보였어요. 근데 속눈썹에 관심을 가지고 난 후에 화장을 지우는 거를 클렌징 밤이나 아니면 아이 리무버 이렇게 돼서 이렇게 했는데, 이 눈가를 너무 비비면 눈가 주름이 생긴다 이런 소리를 듣고 마스카라 리무버를 영업당했는데, 이렇게 하고 클렌징 밤으로 이렇게 하면 다 지워지니까 아주 좋았어요. 클렌징 밤은 바닐라코 그거를 지금 한 두세 통째 쓰고 있고요. 두 번째, 노트북 거치대. 제가 거북목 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번 연도에 한번 장만을 해봤는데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거치해서 쓰는 건데, 기숙사에서 이 키보드랑 같이 해서 쓰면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혀 클리너. 혀 클리너는 한 번 쓰면은 못 헤어나오는 것 같아요. 혀 클리너를 한 번 접하고 그 베리더 그거 하고 잃어버렸는데 또 샀어. 하루라도 안 하면 약간 찝찝해. 그래서 아주 강추드리고, 네 번째는 겨드랑이 레이저 제모 오해를 받았어요. 약간 20살 때 쫌쫌따리로 되게 싼 레이저 제모를 한 두세 번 받았었는데, 이번에는 5회 15만 원인가 되게 돈을 꽤 거금을 두고 레이저 제모를 받았는데 확실히 좋고 이제 또 받으러 가야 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롬앤 포멜로 스킨. 이것도 추천하긴 해요. 이 하트 퍼센트 립 펜슬로 음영을 주는 거야. 음영을 주고 대충 립 라인도 따고 여기에 포멜로 스킨을 싹 얹으면은, 저는 입술색이 없는 거를 그러니까 없다기보다는 연한 거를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포멜로 스킨 너무 잘 쓰고 있고 또 광도 너무 예뻐. 그리고 가격도 괜찮아. 그리고 여섯 번째, 앰프렌 세럼. 앰프렌 세럼을 유튜브에서 보다가 영업을 당했어요. 건성이라서 막 뜨는데 이거를 쓴 이후부터는 안 떠. 그래서 굉장히 잘 쓰고 있고. 그리고 우주패스. 이건 진짜 강추. 일단 제가 유튜브를 엄청 많이 보는데 그래서 프리미엄이 굉장히 필요했어. 우주패스를 하면은 프리미엄도 주는 데다가 세븐일레븐 30% 할인, 투썸 30% 할인인 거야. 그래서 이거는 정가 9,900원 내서라도 하기 좋다. 그래서 우주패스는 솔직히 나는 SKT 회원이시라면 우주패스 무조건 추천. 그리고 전신거울. 전신거울이 무슨 잘 쓴 템이냐 하겠지만 하겠지만 기숙사의 전신거울은 좋은 것 같아요. 기숙사의 전신거울 거의 없는데 사람들 있으면은 진짜 좋아. 그리고 기숙사에는 심지어 퇴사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5,000원이나 이런 걸 싸게 판단 말이야. 그래서 그거 득템해서 기숙사 내내 사용하는 거 굉장히 good. 그 다음에는 아홉 번째, 양기모 팬츠. 이 양기모 팬츠가 이렇게 되게 따뜻한 기모가 들어있는 건데 진짜 매일 입고 되게 펑퍼짐한 핏이라서 아주 좋아합니다. 그리고 10번째, 크록스. 제가 22년 살면서 크록스를 한 번도 안 신었어요. 왜냐면 비싸서. 근데 이번 연도 초 중반인가? 때 큰맘 먹고 하나를 샀어. 근데 내내 신고 다녔어. 진짜. 제가 원래 편한 걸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슬리퍼만 신고 다녔는데 크록스를 사니까 크록스만 신고 다녔어. 그리고 11번째, 보조 배터리. 저는 보조 배터리가 없으면 못 살거든요. 왜냐면 핸드폰 같은 것도 다 중고로 사기 때문에 그 배터리 효율이 다 낮아. 근데 내가 또 배터리를 갈고 막 이런 걸 귀찮고 또 돈 들고 이러니까 보조 배터리를 이번에 또 선물을 받아서 또 너무 잘 쓰고 있다. 그리고 12번, 가계부 앱. 저는 편한 가계부를 쓰는데 내가 이번 연도에 얼마나 썼는지, 또 어디에 지출했는지, 이번에 옷에 얼마를 썼는지 이런 걸 다 볼 수 있어서 좋았고, 또 내가 까먹은 정산이나 이런 거를 가계부 정리하면서 아, 이거 돈 못 받았다, 아, 이거 돈 안 줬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합니다. 그리고 13번째, 블로그 작성. 블로그 작성은 뭐냐면 제가 또 사진이랑 영상을 엄청나게 많이 찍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지요. 그래서 이제까지는 인스타 그 비공개 계정에 업로드를 했었는데 힘들어. 질렸어. 인스타에 뭔가 내 거에 올리는 게 좀 질려 있었는데 그랬을 때 블로그를 발견한 거지. 근데 블로그가 이번 연도인가 작년부터 계속 유행이었는데 전 또 유행 따라하는 거 싫어하는 좀 홍대병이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안 하다가 요번 연도 9월, 10월부터 블로그를 썼는데 너무 좋았다. 그리고 반지. 지금 모양이 제가 하도 이렇게 해서 좀 이상하긴 한데 야무지게 선물 받은 반지거든요. 그래서 딱 쓰면은 너무 예뻐. 이거 하나인데 이거 하나 꼈는데도 너무 gorgeous해서 너무 좋아합니다. 그리고 16번째, 쿠팡. 이건 저희 엄마가 또 쿠팡 와우 회원이기 때문에 아주 좋고 연결 계좌가 엄마 계좌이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지켜도 엄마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아주 좋다. 그리고 올영보다 이것도 다 쿠팡에서 산 건데 올영보다 더 싸. 그리고 17번째, 승승삼겹.
이거는 제 인생에서 없어서는 안 될 맛집이에요. 승승삼겹은 너무 맛있어. 20살 때부터 갔는데 특히 이번 연도 2023년도에 제일 많이 갔어. 변하지 않고 가격도 너무 좋고 소주도 진짜 달아. 여기가 왠지 모르게. 그리고 마지막 이 헤드셋. 이 헤드셋은 산 건 아니고 사촌 오빠가 쓰던 거를 물려받았는데 너무 좋아. <laughs> 말하기 이제 힘들다. 무튼 왜 좋냐면 귀도 안 시려. 겨울철에 귀도 안 시리고 제가 또 건강을 나름 챙기거든요. 그래서 에어팟 이런 것보다 청각 보호도 더 되고 또 노이즈 cancelling도 되고 뭐 좀 간지나는 거 쓰면 멋있긴 한데 지금 저는 좀 덜 간지나는 헤드셋 써서 그런 걸지 모르겠지만 간지도 좀 나고. 끝. 이렇게 2023년이 가고 2024년 안녕.